그동안 어깨를 못 잡으셨던 이유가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치셔서 그래요. 그러니까 어깨 턴이 이렇게 나온 거죠. 되게 별다를 거 없어 보이는데 이게 이제 헤드 스피드를 감소시키는 요인이 돼요. 근데 우리가 어깨를 어떻게 해서 잡아야 되고 또 잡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서 걸리게 만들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어깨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게 어깨를 잡는 거, 이게 어깨가 돌아가는 거. 지금 보면은 백스윙을 하고 나서 이게 어깨를 잡히게 만드는 거, 이거는 어깨가 나가게 만드는 거. 그러면 이거는 페이드 칠 때는 조금 써도 괜찮고요. 지금 두 번째 거는 우리가 드로우를 칠 때는 확실하게 어깨가 잡히는 느낌으로 나와야 조금 더 이 손이 털리는 거예요. 우리가 백스윙을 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손을 말고 팔을 펴보면은 공이 맞아요. 손이 풀리지 않아도 어깨가 우측에 남게 되고 여기서 어, 벽이 세워지는 거거든요.
음.
그럼 여기서 분명히 이제 우리가 공을 맞추고 얘가 떨어지는 그 관성이 있으니까 그대로 여기서 풀리는 거죠. 근데 아버님은 이거를 여기서 풀어버리려고 하시는 거예요.
요거 한 번만 더.
그렇죠. 우리가 여기서 백스윙을 하고 그대로 팔 피면서 손목을 말아주면 공이 맞아요. 손목을 말아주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말아주면은 이게 전에 했던 그 supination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쳐도 어깨를 잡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팔 로테이션이랑 비슷한 느낌으로 어깨가 잡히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몸을 써서 어깨를 잡는 거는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얘를 떨어뜨려 가지고 어깨가 더 이상 못 돌게 그냥 잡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클럽이 이제 출발을 할 거니까 몸은 걸렸으니까 클럽이 출발을 딱 할 거예요. 이게 이제 브레이크, 그러니까 바디 브레이크고, 우리가 그동안 했었던 거는 약간 arm 브레이크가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해줘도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나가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해줘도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나가는 거고, 리턴 느낌이거든요. 백스윙하고 얘를 그냥 집어 넣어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얘를 이렇게 돌리, 우리가 돈 방향이 약간 이렇게 돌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얘를 그냥 내려버리는 거예요. 내리면서 턴을 하면은 걸려요. 그래서 더 이상 못 돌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빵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죠. 여기서 그냥 연습 방법은 조금, 어, 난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스윙을 하고 내려요. 그 다음에 골반을 집어 넣으면 임팩트가 돼요. 아무것도 안 해도. 이거를 이제 한 동작으로 좀 만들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좀 만들 수가 있죠.
이게 body turn.
이게 body, body turn이에요. 지금 팔은 전혀 안 쓴 거죠. 그러면 우리가 굳이 얘를 뭐 이렇게 뭐 수직 하강을 시켜서 여기서 뭐 body turn을 해가지고 뭐 여기서 이렇게 로테이션 넣어서 이렇게 동작을 많이 만들 필요 없이 백스윙은 좀 잘해야 돼요. 대신 백스윙은 좀 하고 쳐주면은 그대로 그냥 스퀘어로 임팩트를 시켜버리는 거죠.